근데 문제는 지금 가도 열한 시쯤 도착한다는 거죠. 지금 세 시입니다. 그래서 아마 바짝 달릴 것 같아요. 어쨌든 달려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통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차가 남한부터 시베리아에 연결하는 전철이 언제 깔릴지 내기할까? 민간인들이 탈 수 있는 기차, 북한을 통해서 이제 중국, 시베리아, 유럽까지 이어지는 횡단 열차가 이천이십, 십팔, 십구, 이십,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완공된다, 안 된다. 내기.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 일본이 망할까 안 망할까? 한마디로 침몰. 자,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는 약간 사막 분위기 나는데 삼십일 도입니다.
내 사촌이랑 종교로 한번 싸웠어. 너 애기들한테 산타 할아버지를 왜 믿게 하냐고. 보수 진보 그런 거에서 많이 갈려지잖아.
정치는 약간 역사 쪽으로 들어가서 팩트가 또 중요하니까.
어느 쪽이야? 진보야 보수야? 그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대통령이라면은 얘기하다 보니까 솔트레이크시티입니다.
센서로 재기 시작을 하니까 패턴이 생긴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지금 형은 유에프오가 있다고 생각, 그 화성에 갈 수 있는 기회를 주면은 갈 거야?
내 떠나는 사람 볼 수 없다 해도 사랑하긴 하는데 베이비 꺾고 너무 재수 없는 직장 상사 얘기 할 수 없는 우리 인생들 돈 모아 사랑이 꽃보다 아름다워 소리를 조금해 너의 시선을 느껴 그리고 자꾸 눈물이 나는 걸. 네, 보셨죠? 권일용 전 경정 육인데 현재는 아, 주유소만 벌써 몇 번째야? 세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기분 어떤가요?
피곤하고 빨리 도착했으면 도착해서 샤워하고 뭐 좀 먹고
네. 음. 음. 바로 우리 잠들 것 같은데요? <laughs> 또? 안 돼, 자면 안 돼.
gambling, gambling도 하고.
어.
음, 끝내주게 놀아야 됩니다.
낚시 그럼 이제 거기서 비겼죠?
밤 열 시인데 삼십오 도입니다.
잡아가지고
삼십칠 도입니다. 일 분 만에 일 도 또 내려갔습니다. 지금 별이 장난 아닌데 카메라로는 절대 안 보이네요.
카메라를 안 보는 거야?
삼십구 도입니다. 열 시 이십육 분 라스베가스 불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막 한가운데인데, 그치? 열한 시 삼십사 분 삼십육 도. 라스베가스 다 왔습니다. 어떤가요?
진짜 길었어. <laughs> 길었던 거밖에 생각이 안 나.
<laughs> 너무 길었어.
그래도 거의 다 왔다. 그러면 우리 마지막 목적지가 엘에이가 이제 네 시간만 더 가면 되는 건데.
그렇지. 사실 하이라이트는 엘에이에 있는데 저희 벌써 오기 전부터 너무 즐겨버렸어요. 옐로스톤이랑. 지금 여기서도 지금 앞으로 끝내줄 겁니다. 질펀하게 놀 겁니다. 어? 혹시 저긴가요?
트럼프 호텔은 금세.
어.
아, 저기 써있잖아.
어.
트럼프.
야, 저 완전 좋은 데 아니야? 어, 제가 어, 이런 데 와도 되는지 모르겠. 너무 지금 약간 보기 겨운데요. 그냥 뭔가 저한테는 과분한 느낌이에요.
Fake it till you make it 그런 말이 있는데 그런 말 그런 방식인데.
어, 맞네. 성공은 겸손한 뒤에 하라고.
음.
아, 겸손은 성공한 뒤에 하라고. <laughs>
트럼프 여기 왔다.
와, 씨. 어, 이거, 와, 씨. 너무 고급인 것 같은데요? 설마 우리도 차 알아서 해주나요? 이런 데 처음입니다. 떨리긴 하네요. Thank you.
어, 여기 손등도 있다.
Thanks. 야, 이거 너무 고급진 데 아니야? 너무 고급져서 잘 찍지도 못하겠다.
옷 좀 깔끔하게 갈아입고 괜찮아.
저 옷도 깔끔하게 갈아입어야겠는데.
샤워를 먼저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좀 너무
나 엄청 쫄아 있었어. 아까 차에 있는데 내가 짐 정리 미리 해두려고 이렇게 나오기만 하면 사람들이 말 거는 거야.
이런 데일수록 쫄을 필요 없어. 돈 더 있는 척을 해야 돼. 항상 그래.
카메라 들고 있는 것조차 뭔가 촌티나잖아.
와, 좋은데?
야, 씨. 우와, 미쳤다. 야, 씨. 와, 미쳤다. 와, 씨. 과연, 와, 씨.
침 다 있고 뭐
와, 뭐야?
오늘 술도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그냥 살면 안 돼?
오, 이거 형 이거 내 이름도 써있어.
오, 여기서 똥 싸도 돼?
그래 그래, 누구한테 뭐 미안할 그런 감정 갖지 마, 김태현. 누구한테 뭘 미안해. 수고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씻고 그럼 옷도 갈아입고 질펀하게 놀려고 세팅했습니다. 준비됐습니까?
가자.
아, 혹시 님 티비 일부러 켜신 건가요?
아, 나 아까 보려고.
아니, 나갈 때?
아니?
아니야?
이, 이, 이런 호텔에 도둑 없어.
아, 아 역시 옷차림이 진짜 중요합니다. <laughs> 깔끔하게 나오니까 자신감이 생겨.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아까보다 안 덥습니다. <laughs> 샤워하고 나와서 그런지. 자신 좋아.
뭐를 먹을까?
쩌는데 마치 고르기만 하면 되지. 햄버거도 두 개 다 있잖아. 인앤아웃이랑 쉑쉑 다 있고. 오랜만에 햄버거 어때?
어, 우리 아까, 아까 햄버거 먹었어.
아니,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캠코더 든 사람이 나밖에 왜 없냐? 상관없어. 연습해야 됩니다. 그 선글라스 끼고 올걸 차라리.
어, 더워.
씨.
그러면 좀 떨어져서 걸어야 돼.
여기 갈래? 죽이네 여기.
술 많이 시켜야 돼.
쩌는 데입니다 여기. 근데 분홍색 분 장난 아니었어. 바스트가 라스베가스 분위기 난다.
옴니아 클럽도 가봤고, 타오도 가봤고, 아리아도 가봤고.
각각 비교해 주시죠.
뭐 오래 있진 않아서. 근데 그때 제드, 제드랑 아프로잭 그런 애들이 와서 그때 재밌었지.
어, 뭐야. 아, 진짜 저도 엘에이 가면 검게 싹 태우겠습니다. 진짜 검은 게 간지다. 성표 같이 태우실래요? 와, 여기 뭔가 핫하다. 분위기 좋지 않아? 여기 이제 약간 시내 같다, 봄이.
근데 나랑 좀 안 맞는 도시야, 이런 데는.
<laughs> 나한테도 사실 잘 안 맞아.
난 이런 데서 되게
그냥 내성적으로 가만히 있거든요. 카메라도 지금 이렇게 들고 있잖아, 거의. <laughs> 이거 아니면 우리 얼굴 찍는 거 끝이야. 네. 질렀습니다. 아, 이거 성표랑 다니다가 가랭이 찢어지는 거 아닌가 몰라요.
그래도 좋은 호텔이니까 먹는 것도 뭐 재밌게 먹고.
오늘 컨셉은 허세입니다. 그리고 음식 우리 뭐 시켰지? 라볼리, 뭐 라비올리랑.
라비올리랑 형 ribeye 스테이크.
오늘 대신 이렇게 먹은 만큼 호텔방 가서 엄청 찍겠습니다. 안 자고 편집도 엄청 하고.
맛있어.
아니, 먹어봐. 완전 자연의 맛이야.
나 많이 먹어봤어 이거. 내가 맛있는 거야. 내가 많이 먹어. 멕시코 나갔어.
Thank you. 맛있는 거 먹으면서 유에프씨 직관합니다. 강경호 방금 졌습니다. 아, 아쉽다. 여기 호텔 어딘가에서 슬퍼하고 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배부르다. 양 좀 많았어.
맥주 많이 마시니까, 맥주 마시니까 배도 더 찼어.
그러면 오늘 운 확인하러 어디로 가나요? 나도 진짜 영어 연습 연습해 열심히 해야겠다.
근데 진짜 멋있게 졌다. 이런 호텔 하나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야, 우리 진짜 부자 될래? 아, 역시 사람은 배가 부르면 안 돼요.
졸려.
배가 부르니까 졸리다. 아, 항상 적당히 먹을 줄 알아야 되는데. 으아.
아, 그래도 좋다. 편하게.
오랜만에 번화가 걷는 기분.
형 어디 갈래? 여기 갈래? 여기 갈래?
You choice.
여기부터. 어디가 운이 더 좋을까? 형 처음 해보는 거지? 아니, 해봤어?
블랙잭? 블랙잭 한 번도 안 해봤어.
처음이네.
어.
그럼 형이 필대로 골라. 원래 초반 그런 게 beginner's luck 그런 게 있거든? 여기 아니면은 여기.
여기요. 아, 여기는 지금 거리 하나하나가 장난 아니게 만들어놨습니다. 자, 카지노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아, 잠깐만. 신분증 있어야 되나요?
없어요?
지갑 자체를 안 갖고 왔지.
이게 좀 허세인데.
어, 여기 약간 허세다.
문 닫았어요.
잠겼네. 사줄라 했는데, 아까. 여기 열린 거 같은데?
다 닫았어.
다 닫았어?
<laughs>
신분증 하나 사줄라 했는데.
내일 사줘.
어?
내일 아침에 열, 여니까 사.
내일 우리 바빠.
아, 괜찮아.
내일 우리 바쁠걸? 아, 근데 그 까먹어가지고 신분증, 아씨, 못 들어가면 어떡하죠?
아, 들어는 가. 다 호텔이랑 연결이 됐기 때문에. 뭐라 하면은 나만 하면 돼. 그러니까 더 길게 할 수가 없어.
오늘 저희 운은 안 좋았습니다.
안 좋았어. 근데 그거는 운보다 솔직히 피곤해서 그래.
<laughs>
나 초반에 계속 하나씩 했을 때는 이기고 있었는데 이게 오래 걸릴 것 같고 피곤하니까 그냥 다 걸었다가 지, 어, 져서.
어, 우리 어, 그냥 귀찮아, 나도. 어, 짜증나는데 이건 하나 살래? 아씨, 닫았네.
근데 여행 와서 돈 이렇게 여기서 잃은 거는 그렇게 기분 나쁘진 않아.
응.
캘거리에서 백 불 했다 이러면 되게 기분 안 좋거든. 그래서 백 불인 게 칠십 불 잃은 거니까. 칠십 불 캐나다 달러라면 백 불이긴 하지만
이거 약간 여행 변질되겠는데 얼마나 많이 쓰나?
엄청 버젯보다 올라가고 있어 지금.
<laughs> 지금 벌써 윈에서 잃었지만은 우리 합쳐서 백 몇 불짜리 셀카 찍고 가겠습니다.
어제부터 우리 버젯 거의 다 썼을 거야.
다녀왔습니다. 아. 하.
뭐야? 좆됐어.
응?
좆됐어.
뭐라고?
망했어.
뭐야?
열 시야.